응?
오늘도 많이 일어났지?
몇 시에?
야, 여기 불빛이 되게 이상하게 나온다. 이렇게 찍으니까. 오늘 막 2시에도 깨고 4시에도 한번 깨고 5시 몇 분에 깨고 5시 반에 깨고 6시 되니까 6시에는 내가 우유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지? <laughs> 여기 얼굴이 노랗게 나오네. 기저귀 가니까 아주 시원하지? 응?
얘가 맨날 그러면은 나중에 우리 학원 또 시작할 때 누가 너를 볼 거야? 응?
일단 학원 시작할 때 목표는 네가
응?
티칭하는 시간을 가장 줄이는 걸로 목표를 해야지. 지금 어쨌든 네가 그걸 안 하는 거에 비해서는, 티칭을 안 하는 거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았지, 지금까지. 그렇게.